아하. 이건 뭐 전력 공급이 안 되나 뭐 이런 건가? 요거 한번 찍어봐.
여기 바로 가는 게 있는데?
애가 지금 전기가 딸리는 거 아니야? 지금 뒷 배경에 별이 안 채워져 있는데? 그리고 니 들어가는 입구가 막혀 있잖아 지금. 이게 뭐야? 이렇게 되고. 그거는 그냥 위로 올라가기만 하는 건가? 이걸 가지고 뭐 할 게 있나? 전기는 계속 통하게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딴 데도 한번 보자. 여기 한번 가봐야지. 뭔지 몰라도 시키는 거 다 해야. 아, 알았어.
아, 그거 가져가야 되는구나.
하나하나 챙기자고. 그건 내가 가야겠는데. 이거를 전도체를 쭉 모아가지고 반대편이랑 이어지게 해야 되는 것 같네. 응? 가운데로 오면은 큰 빨간 버튼 이따가 한번 쳐봐. 어디 가는데?
네. 어, 가운데로 가려고.
아, 그거. 챙기고 한 번 더.
Another conductor.
됐다. 몇 개를 더 모아야 되나? 하나, 둘, 셋, 넷. 어디가 또 안 돼 있나? 요건가?
얘를 어떻게 열 수 있나? 아, 이거 작아져서 들어가는 거구나, 이거는. 여긴 네 거다. 어디 보자. 그것만 챙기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또 필요한가?
그거 어떻게 가는 거야?
그거 피하는 거 아니야? 한두 개 정도가 더 필요하겠고. 아, 여기도 작아지는 거 있다. 그거 저기 하나 두고, 거 쿠션 위에 두고. 아, 거기도 되나? 아, 된다. 뒤쪽으로, 뒤쪽으로. 너 작아져서 들어가는 데 하나 있다. 반대편, 반대편. 거긴 내가 밟아야 되는 것 같고. 거기서 쬐깐해지고 내가 올려주고.
뭐야, 씨.
그리고
Oh, here we go.
알아서 올라가네. 뒤에 아니야? 됐다. 그거 갖고 내려오면 되고.
또 죽는 거 아니야?
쿠션이 있는데 죽겠어?
아니, 있었구나.
됐다. 됐네. 됐다. 들어가면 된다 이제.
There we go. You should be able to reach the battery now.
이번 거에선 네가 뭐 할 게 많았네.
아, 열심히 했으니까 이제 보상을 좀 줘야지.
뭘 원하는데?
That's it for this floor.
아무것도 없네. <laughs>
생각이 안 난다.
왼쪽으로 돌아가봐. 이것도 돌려야지. 이쪽은 됐다.
다음으로 갑시다.
뭘 또 터져.
Defenses? What does he mean, defenses?
가져갑니다.
Well, you know, some more lasers, probably. We can handle it.
뭐야. 아, 전기 이어지게 하는 거구나. 그거 찍어봐. 찍고 네가 달려야 되나? 아닌데, 그건 그냥 돌려서 맞추는 거구나. 한 번 더 하고,
Nice. I knew I could figure it out.
Hello? There's no I in teamwork.
됐다.
All right, Dr.
어?
Hakim. Oh, I see. The current isn't making it through.
여기 니 와서 저거 건전지 끼워야겠다. 쬐깐해져가지고. 올라갔어. 여기 빠져 있었네.
누가 거기서 전자를 넣어봐.
오케이. 아, 잡고 있었어야 됐구나, 그를.
에이,
뭐야 이게. 뭐라 써있는겨?
행복, 행복 지수가,
Whoa.
Wow.
와우.
아니, 그래프 색깔이 저래가지고 잘 눈에 들어오지도 않는구만.
Okay, so,
No, look.
이제 좀 보이네.
Tracking her well-being.
yeah, still super creepy.
Hey, what does this do?
What? No, that can't be right. I mean, she laughs at least a few times every day.
We have been arguing a lot recently.
Yeah, okay, but what about her worry, huh?
What? No, that can't be right.
이 정도면은 병원 들어가야겠는데.
Nah, I'm sorry. This space monkey toy thing, he doesn't know what he's talking about, okay? Let's just get out of this creepy place.
병원에 보내버릴까요?
Hey, how about maybe we can beam ourselves back to Rose from here?
No, careful!
<laughs> Yeah, boom, it's working! <laughs>
Doesn't sound like it.
된 거야?
Traitors of
보스전인갑네.
나만 믿어.
뭘 어떻게 믿어야 되네.
Watch out!
오! 오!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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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디로 도망가야 돼 이거? 바닥인가?
Come on, Cody, do something!
왔어.
어! 아 뜨거, 뜨거, 뜨거. 나 죽는다. 뭐 좀 해봐.
나 여기 뭐 있다.
뭐야 그게? 어.
왔어. 빨리 뭐 좀 해봐.
왔어. 아 뜨거. 아 이런 식으로 뭐 해야 되는 것 같네. 어? 어? 다음은 어디냐? 다음은 어디냐? 어이 뭐 쟤 뭐 던진다 막.
오, 엄청나다.
어? 뭘 해야 돼? 뭘 해야 돼? 됐나?
구멍이 안 보여. 아, 똑같은 데 계속 가야 되나 보다.
Come on, Space Monkey, what'd I ever do to you?
이번엔 네가 쫓기는 입장인데. 기다려봐. 구멍 어딨어? 구멍 있어. 저쪽이구나. 됐다 됐다. 다시 맞춰봐. 이걸 한 번 더 하면은 한 칸 까이고 뭐 또 되겠지. 우후. 아 근데 이 게임은 뭐만 하면 이렇게 줄넘기를 시키는데. 예? 넌 왜 이렇게 막고 있고?
저기, 내 쪽으로 와. 나왔어.
까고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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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높은데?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됐다. 이제 가서 두들겨 패면 되나?
얘는. 아, 아니네.
We've got to get rid of that laser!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뜯어. 두들겨 패, 두들겨 패. 못 뜨네. 아, 이걸 내가 떼내는구나.
뭘 눌러, 눌러. 레이저 빼.
이게 쉽게 뜯긴다고? 됐다. 1페이지 끝난 것 같고. 또 피해야 돼?
Rocket?
아, 아파.
Hey!
직선데.
아니, 피할 수가 없어.
달리면서 뭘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도 여기서부터다. 못 피하는데? <laughs> 아, 오래, 오래 있으면 떨어지는 거구나. 연료가 없어가지고.
Say hello to my damn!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 하나 더 온다.
All right, Moon Baboon, I've had enough.
반자이! 맞네, 반자이 어택이다, 야.
맞아.
너 근데 비행기 운전 못하잖아.
나 잘해.
<laughs>
아, 씨.
맞고 있는데? 아, 아파. 오, 오, 오. 됐다. 반자이! <laughs> 뭐 하는데?
아씨.
<laughs> 우후. 보여줘. 죽지만 말고. 오, 왜 커지고 있는데? 아이고, 잘못했다. 후, 후. 타고. <laughs> 어디가? <laughs> 어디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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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laughs> 다 됐어, 그래도. 다 됐어.
야, 이거 내가 타자.
<laughs> 됐어.
봤어? 봤어?
야, 이거 니 작아져서 들어가는 거다.
Not so cocky anymore, are ya?
Cody, let's just finish this.
가서 뭐 저기 앤트맨 마냥 선로 끊어버려.
나 안 믿어.
난 뭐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아, 너 이제 안에서 하는 거네?
Computer removal limiters! We're at threat level alpha!
나는 잘 피하고 있을게.
Moon Baboon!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나와.
Don't you remember me?
죽지 말고.
It's me!
Rose is my best friend, and you're trying to make her cry!
우후.
The clay puppet has abandoned you!
네, 레이저가 많아지는데.
나 안 믿어.
Freaking detonating here!
아야.
어?
얼마나 걸리는데. 나 죽었어, 이러다가. 죽었어. 너 왜 죽었어?
야, 맘대로 죽으면 어떡해.
<laughs> 너 뭐하다 죽은 거야?
야, 여기 은근히 어려워. 이거 봐.
아니, 급하게 가서 그런 거 아니야, 지금? 전기가 오는 타이밍인데 그거 보고 가야지 왜 냅다 뛰었어, 야. 됐다, 됐다.
난 피하는 것만 잘하면 되나? 딴 거 없이?
이거 왜? 야, 너무 움직이게 하지 마봐.
어?
우주선 좀 그만 움직이게 해. 우주선이 움직이니까 자꾸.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나왔어, 나왔어. 걱정하지 마.
내 화면 개판 났는데. 다 와가는 거 맞아? 너 죽는 모습밖에 안 보여.
나왔어, 나왔어.
또 죽었니?
쉬어가는 타이밍이었어. 아니,
왜 계속 같은 반복, 구간 반복인 거 같냐?
아니, 우주선이 움직여서 계속 내가 반대로 움직여줘야 돼.
아,
아우! 손가락이 부러질 것 같은데 해봅시다. 진짜 보여드립니다, 이번엔.
어디서부터지? 또 처음부터인가? 한참 불러오네.
쉬어가라고 우리를 배려해주네.
이 정도면은 렉 걸린 건데. 아, 됐다. 아, 그래도 어느 정도 진행한 상태네. 아야. 후. 후이, 후이, 후이. 아따가.
나왔다, 나왔다.
아까부터 다 왔다 하지 않았어? 다 와가는 화면이야, 그거?
꿈의 문턱에 나왔다. 가.
어, 왜 이렇게 급한데? 아니, 살아나자마자 지금 억지로 밀고 있는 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아, 나왔어. 진짜 나왔어.
어.
후후 후후 후후.
Hold on, May, I'm almost there. There's an eject button.
이젠 대사로도 다 왔다고 하네. 어, 됐다. 방금 게 긴급 탈출 그거였나?
어?
방금 누른 게 긴급 탈출 버튼이었나?
맞습니다. 비상탈출 버튼이었습니다.
Hey, May! What's going on?
된 거요?
Get ready! I'm going after him!
Hey!
뭐 기판도 보이는데.
I found something! I think we can use it!
Don't touch anything you shouldn't!
Yeah, just trust me.
그거 하면 또 나지.
He's in sight.
이거 어떻게 되나 이번엔? 이번에 우리가 사냥하는 쪽이구만.
Evil beings cannot pilot my ship!
어딨냐 이 망할 원숭이.
It won't listen to you!
Hey! Could you drive this thing a bit more carefully, please?
뭐야.
Oh, are my UFO driving skills not good enough for you?
I lost track of him.
있어.
Get us closer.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아, 여기 있다.
Did I get him?
No, you missed! Try again! Direct hit! But he's got a
뭐야, 방어막이 있어.
된 거야?
barrier of some sort. A couple more shots should do it.
도망가는데.
Stop it! I'm Rose's only friend! She needs me!
저기 있다.
No!
오케이, 오케이. 하트 하나 남았다.
I lose to the dark side.
계속 뭐 dark side 쳤냐. 오른쪽, 가운데, 왼쪽. 저기 있다.
오케이.
Nice.
Moon Baboon, how do we get back to Rose?
잡았어.
I can't let you harm her. I'm her best friend.
Hello, she hasn't played with you for years, okay? You've been monitoring her. Come on, just pay attention.
Well, maybe we can help you become friends again.
Huh? You think so?
Yes, I can ask Rose to play with you again. But you have to help us get back to her.
Okay.
된 건가?
But you have to promise you won't make her cry.
Yeah, we promise.
Okay.
저 원숭이 볼수록 그거 생각나는데 라이온킹이었나?
Tell Rose that whatever happens, I'll always be her best friend.
맞아.
걔 맞지? 이거 개코 원숭이. 이름은 기억나냐 그거? 원숭이 이름?
얘가 원래 개코 원숭이가 저랬나? 다른 원숭이 아니었나?
몰라.
Oh, she's over there.
내 기억엔 개코 원숭이였는데.
Rose!
맞나 봐.
Sweetie!
어, 개코 원숭이 우리 게임 이거 맨 처음 할 때 나오지 않았어?
Darling, this might look strange, but it's us.
It's Mom and Dad!
몰라?
Rose!
We need your help.
Look, it's us!
게임 처음 시작할 때 뭘로 시작했는지 기억이 안 나.
<laughs> What?
Oh, she can't see us.
Sweetheart, we need to talk.
<laughs> 나를 발로 차는데.
We need your tears to break the spell. Darling! She can't even feel us. Oh, what are we going to do?
Wait, wait, look.
이 뭐 폴터가이스트도 아니고 뭐 어떡하려고 이거를.
Did you just see that? Huh? We have the power to affect stuff around her to get her attention.
Yes, that's perfect.
Right. <laughs>
Let's destroy something Rose loves to make her cry.
What?
The elephant. Rose loves her elephant. It's her best friend. We destroy the elephant. We make Rose cry.
Oh my God, May. That is a great idea. <laughs> She'll cry a river.
Yes!
<laughs> Boom!
아, 제대로 올려봅시다.
All right, now we just gotta, well, you just gotta get through her toys.
Well, this would have been a lot easier if you'd tidied her room.
Yeah, well, at least I didn't buy her a crazy space monkey that nearly got us killed.
<laughs> Oh, shut your clay face.
Yeah. Woo!